띠띠 띠띠 띠띠.
하, 자, 해봅시다.
육십오 인치 TV 벽걸이 브라켓 장착과 설치 작업 시작합니다.
아, 어차피 편집할 거야.
가까운 지인 집 티비를 벽에 설치하려고 범용 브라켓을 준비해 왔습니다.
집에서 제가 이거 동영상 써요, 이제.
설치 방법은 TV 베사홀에 브라켓 지지대를 설치 후 벽에 앙카를 박고 티비를 걸어주면 됩니다.
그래.
좌우 각도와 기울기 등을 쉽게 조절할 수 있는 나름 고급형 브라켓입니다. 이런 식으로 벽에다가 걸어주면 되는데 브라켓 조립과 대리석 타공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TV 베사홀 위치로 대략 벽에 걸었을 때 위치를 산정해 봅니다. 우리 집 육십오 인치 TV 달 때는 크게 고민하지 않았는데 지인 집이다 보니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앙카와 전용 피스, 너트 포장지를 개봉하고 TV 쪽 지지대부터 조립합니다. 저희 집 브라켓은 저렴품이라 쉬웠는데 이 브라켓은 설명서를 봐도 어렵네요. 기존에 박혀있던 베사홀 나사를 먼저 빼냅니다. 지지대가 총 네 개 들어있는데 TV 크기를 생각했을 때 그렇게 튼튼해 보이진 않네요. 차량 정비 때도 그렇듯 브라켓 조립도 나사를 임시 체결 후 조립이 끝나면 본 체결합니다.
그럼 위아래밖에 조정 안 되잖아, 각도가. 뭐 그냥 이래저래. 샌드위치 갖고.
먼저 조립한 지지대 안쪽으로 전용 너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살짝 풀어야겠습니다.
일로와, 그냥. 어, 그 누나 먹는 것도 매나 고른 게 있긴 있어요. 예.
쉽지 않네요. 혼자 두면 외로울까봐 우리 집 개도 데려왔는데 제일 바빠 보입니다.
TV 브라켓 조립에 무슨 임팩 드릴을 쓰냐 물으신다면 저는 나름 토크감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훗. 브라켓에 쓰인 볼트와 너트들은 팔 밀리미터와 십 밀리미터 두 가지입니다. 사실 편집되었지만 집에 올라올 때 복사할 세트를 차에 두고 와서 이렇게 동봉된 스패너 같은 도구로 너트를 조우고 있습니다.
치마 임마. 따뜻한 집에 그 내리면 중간에 잠깐 내리면
편집된 장면은 십 밀리미터 복사를 찾는 모습이고요.
감성이
에휴.
그러니까
주차장에 다시 내려가기 귀찮아서 육각 너트를 이렇게 조우고 있는 거죠.
자, 이걸 빼. 근데 뭐 뭐든지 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풀고 있는 지지대 판도 빼서 먼저 티비에 조립한 지지대와 조립되어야 합니다.
저기 가지고 이거 이렇게 달고 이게 음 지금 바로 뽑으면 안 되고 이게 드릴 이게
역시 또 살짝 풀고 지지판도 같이 다시 조립하죠.
그래서 이제 뭐 주면은 이제 완벽하게 예, 남이 이제 상진
두 번 일이 아니라 세 번 일을 하고 있네요.
뭐 팬티만 입고 자요. 춤춰 임마 따라가노.
십 밀리미터 육각 복스만 있었어도 하며 또 아까처럼 좋을 겁니다. 제가 일반인 치고는 전문 공구가 많은 편인데 그런 거 다 소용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하지? 할 게 없잖아 벌써. 그래 그래 그래. 내면으로 그림 그리기 빨리.
있어도 깜빡하고 안 가져오면 아쉬움은 없는 사람의 배가 되죠.
희한하게 되어 있어.
보세요. 공구 놔두고 저 이상한 도구로 조립하고 있는 모습을. 쓰다 보니 도구의 이빨도 점점 넓어지면서 너트 이빨도 같이 상할 것 같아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돌려가며 조우고 있죠. 여전히 바쁜 우리 개님.
뭐 뭐냐? 니 먹어.
브라켓의 앙카 타공 자리를 네임펜으로 표시합니다.
됐어요.
이제 좀 시끄러울 예정입니다.
이제 제일 힘든 대리석 벽 타공 작업입니다.
아니요, 그래서 하고 되나 보자.
지금 요 콘크리트 비트날을 쓸 건데 이걸 쓰기엔 드릴이 작은 편입니다.
원래 원래.
하지만 남자는 연장을 가리면 안되기에 그냥 조낸 뚫어버리는 거죠.
에이, 이거 안 맞네.
본 게임을 하기 전 간부터 살짝 봅니다. 본 게임을 시작합니다. 가장 힘든 작업이었지만 영상에 재미가 없어져서 곧 편집하겠습니다.
자, 일단 되죠.
원래 재미없지만요.
됐다, 오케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물 한번 적시.
타공이 끝났고 비트날을 챙기기 전 온도를 떨어뜨려 줍니다.
원래 원래는 절삭유로 쏘면서 하거든요. 아니, 탄탄한 데는.
타공 홀에 동봉되어 온 칼브럭을 먼저 박고 거기에 브라켓을 피스로 체결합니다.
아니, 이게, 이게 부서지니까 대리석이 무네.
대리석이 정말 두껍습니다. 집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벽에 고정된 브라켓의 마감재도 장착합니다.
어, 아, 이거 그냥 꼽으면 안 되네.
힘세죠? 사실은 TV 크기에 비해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사십 킬로그램 정도죠. TV 브라켓에 걸고 수평을 맞추어 먼저 풀어놨던 육각 볼트로 고정합니다.
잠깐만요. 이쪽으로 최대한 빼요.
좌우 각도와 벽과의 거리는 보시는 것처럼 언제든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내려. 잠깐만. 됐어. 이 정도. 자, 봤어.
수평계도 있는데 있으면 뭐하나요? 자꾸 까먹고 놔두고 오는데.
에이, 그건 아니야. 이거 제가 높이를 맞추고 하다
라쳇 렌치도 있는데 이러고 있죠.
아이, 복수도 왜 안 가고, 씨. 가져왔으면 내가 편했어. 예, 이게 안 가고 원신처럼 이런
이래서 출장 설치비가 센가 봅니다.
자꾸 음악이 자꾸 내가. 그러니까 돌아가는데 굳이 고개를 가지고 꺾어가.
이제 셋탑박스 에이치디엠아이 선과 전원 코드를 연결하면 끝납니다.
됐고, 테레비를 뒤로 밀면 돼요. 그럼 간다니까 얘는 그대로 이렇게. 풀어야 된대, 이거는.
어때요? 참 쉽죠?
프로 이렇게. 네. 이거, 이거 꼽을게요. 뒤에 꼽을까? 네, 테레비가 안 나와. 하고 있어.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띠디띠띠띠띠띠띠띠 띠디띠띠띠띠띠띠.